안녕하세요. 빌딩런입니다. 용산구 이태원동에 나왔습니다. 이태원역 도보 약 삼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좌측은 녹사평역, 우측은 이태원역을 접하여 더블 역세권의 입지에 해당됩니다. 용산공원을 비롯하여 한남뉴타운 예정지구 등 용산구는 서울의 심장과 같은 중심지역이며 개발 호재가 항상 꼬리표처럼 붙어있는 지역입니다. 본 건물은 이태원역 대로변 하나 이면에 위치하며 여러 요식업종과 패션업종 등이 즐비하는 위치로 현장감이 너무나 우수한 위치의 건물입니다. 대지면적 약 오십칠 평, 연면적 약 백사 평이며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 규모 건물입니다. 주변이 감성있는 주점이나 햄버거 가게 등 이태원 특유의 이태원에서만 낼 수 있는 이국적인 느낌이 물씬 풍겨나는 거리입니다. 퀴논길이라는 명칭으로 불리우는 거리로 매각된 사례로는 평당가 일억 이천만 원을 넘어섰고 현재 시세로는 평당가 이억 사천까지도 형성되어 매년 새로운 시세를 갱신하며 투자 수요가 꾸준히 굳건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퀴논길에서 바로 하나 들어간 골목길에 위치하며 매매가는 팔십오억입니다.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삼 층은 현재 주택이며 용도 변경 가능합니다. 이 층은 주점입니다. 일 층은 칵테일바입니다. 지하층은 사무실입니다. 건물 인근으로 용산구청이 인접해 있으며 더파크사이드 서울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으로 유입인구는 더욱 늘어날 전망으로 보입니다. 용산구 건물을 투자하는 수요자들 대부분이 현재의 수익률이나 컨디션 등에 중점을 두고 접근하는 지역은 특히 아니기 때문에 거시적으로 확고한 시세차익 투자용 목적을 염두에 두고 계시는 투자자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매물 정보는 설명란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상담 문의는 우측 상단 번호로 연락주세요.